부부가 진정으로 서로 사랑하고 있으면 칼날 폭만큼의 침대에서도 잠잘 수 있지만 서로 반목하기 시작하면 십 미터나 폭이 넓은 침대로도 너무 좁아진다. 탈무드. 부부가 진정으로 서로 사랑하고 있으면 칼날 폭만큼의 침대에서도 잠잘 수 있지만 서로 반목하기 시작하면 십 미터나 폭이 넓은 침대로도 너무 좁아진다. 탈무드. 부부가 진정으로 서로 사랑하고 있으면 칼날 폭만큼의 침대에서도 잠잘 수 있지만 서로 반목하기 시작하면 십 미터나 폭이 넓은 침대로도 너무 좁아진다. 탈무드. 행복하세요. I wish you happiness.